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나스닥 100 차트입니다. 테슬라를 비롯해서 애플, 각종 기술주가 지수를 추종하는 나스닥 100 보면은 가장 최근에 많이 올랐을 때 13,500 정도 왔고요. 어저께죠. 그리고 그저께 사이에 결국은 12,000대 거의 근접했습니다. 다음 주에 물론 다시 또 오르락 내리락 할지 아니면은 12,000대가 무너질지 두고 봐야 되겠지만요. 현재 미국이나 캐나다 쪽 주식 상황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특히 미국 쪽에선 S&P 500, 500개 거대 기업과 더불어서 나스닥 100에서 들어있는 100개의 큰 기술주들, 저도 이제 상당량의 그 기술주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올해처럼 특히 4월 어닝 시즌에서 그야말로 반토막에 반토막이 난 주식도 있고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나쁜 상황에 몰린 기업들이 많지요. 대표적으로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 사실 넷플릭스의 경우에는 불과 20만 명 정도가 줄어들 걸 이제 대비해서 주가가 미리 반영된 거지만요. 실시간 동영상 서비스에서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가장 선두주자인 넷플릭스가 주식이 반토막이 또 반토막이 나고, 그리고 요 아이온큐 같이 미래 양자 컴퓨터 요 테마로 해서 올라간 그런 기술주들은 지난해 11월 달 기준으로 치면 거의 30불이 넘은 상태에서 지금은 5불대지요. 결국은 주식이 10분의 1 정도 수준으로 지금 떨어질 가능성이 큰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US 나스닥 100 지금 3시간 봉 보면은 물론 차트 자체로만 봐서는 상당히 암울합니다. 12,000대에서 11,000대로 내려갈 가능성이 전 더 크다고 보는데요. 예전처럼 13,000, 14,000 이렇게 갈 가능성보다는 도리어 12,000대에서 11,000대로 주저앉을 가능성이 현재 차트상에서는 더 그런 움직임이 더 크지요. 그렇고 이제 아이온큐 같은, 물론 아이온큐 경우에는 여러 가지 루머가 겹쳐가지고 주가가 지금 바닥을 보이고 있지만, 물론 그 바닥이 완전 바닥인지는 확실치가 않습니다.
한번 주가를 한번 비교해 보면요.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 지난해 가장 고점이었을 때 35불대가 넘었죠. 거의 36불대 가까이. 이때가 11월 달입니다. 저의 경우는 본격적으로 투자한 것은 금년 들어서고요. 금년에 넷플릭스가 먼저 주가가 폭락하면서 특히 1월 달 나스닥 지수가 뚝 떨어졌습니다. 이때 아이온큐가 대략 한 10불 정도였는데요. 제가 투자하기 시작한 건 한 10불대, 한번 다시 반등해서 오르고 나서 한 16불까지 갔었는데요. 이때가 결과적으로는 이때가 나올 시점이었죠. 10불대 투자해서 16불대까지 갔다가 결국은 계속적으로 떨어져서 10불 이하로 지금은 이제 5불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과연 아이온큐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요. 현재 이 차트만 갖고는 바닥이 어딘지 확인할 길이 없고요. 물론 3불대로 갈지 1불대 이하로 주저앉을지는 앞으로 어떻게 지금 현재 뉴스에서 나오고 있는 그런 루머, 사실적인 뉴스인지는 모르겠지만요. 그것에 달려 있다고 보겠습니다. 저도 상당량 요 아이온큐를 금년에 일부 샀기 때문에 사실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미래에 10년 후에 테슬라 같은 주식이 될런지 아니면 그야말로 1불 이하의 몇십 센트의 휴지 조각으로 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상당히 아이온큐에 투자하신 분들은 저를 포함해서 아주 우울한 그러한 뉴스지만요. 물론 공매도를 전문으로 하는 그러한 펀드에서 나온 뉴스이기 때문에 100% 믿을 수는 없지만 이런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터 과연 원천 기술이 있는 건지 아니면 예전에 수많은 그런 회사가 있었죠. 말은 이제 원천 기술이라고 해도 사실상 거의 무의미한 그런 기술일 수도 있고요. 아예 처음부터 그런 기술 자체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어떻게 되었든 일단 주식이 5불대로 지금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다시 나온 뉴스가 부각되면서 주가가 재반등을 할지 아니면은 말 그대로 1불대까지 떨어질지, 결국 이런 회사들의 주요 특징은 어느 한쪽으로 결국은 쏠릴 수밖에 없지요. 말 그대로 대박이 나든지 아니면 휴지 조각이 되든지요.
많은 분들이 특히 요 한국 분들 중에서도 많이 투자를 하신 것 같고요. 이런 주식 자체가 어떤 위험 부담을 안고 있었던 것은 확실합니다. 전 그래서 처음에 작년 같은 경우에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 얘기가 한참 떠들었을 때 이젠 들어가질 않았고요. 금년 들어서 넷플릭스 주가 폭락 이후에 관심 있게 봤었는데 1월 달에 요 10불 대 샀던 것이 뭐 한 15불, 16불, 2월 초에 한번 반등했을 때, 그때 기회를 놓친 것이 상당히 좀 아쉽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번 뭐 조금 이익을 내고 나서 나올 기회가 되었는데도 일단 나오지 못하고 계속해서 14불 때 한 번 더 왔을 때 또 나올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도 또 기회를 놓치고 계속해서 요 4월 달 어닝 시즌 들어서 계속 주가 하락이 반복돼 가지고 결국은 5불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또 나스닥 자체의 상황이 상당히 안 좋고요. 어떻게 보면은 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암울한 그런 뉴스입니다. 일단 나스닥 100 현재 12,000대에서 과연 올해 어떻게 될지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지요. 일단 긍정적으로 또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바닥일 때가 기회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하지만은 좀 전에 보여드린 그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일단 부정적인 얘기가 너무 많아서 저같이 투자를 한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거의 한 90% 정도는 일단 희망적인 생각을 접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5불대에서 나올 수도 있지만은 마이너스 50%가 된 상태에서 과연 나온 게 맞는 건지 아니면 나머지 10%의 희망을 가지고 다시 주가가 회복되길 기다려야 되는 것인지, 그런 생각에 좀 여러 가지 또 생각을 또 하면서 이렇게 주말을 보내고 있는데요. 나스닥의 폭락, 금요일날 5% 가까이 떨어진 요 나스닥, 그리고 4% 떨어진 S&P 500. 사실 이렇게 S&P 500도 4% 정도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모든 지금 증시에서 지금 올라가 있는 그런 주식은 원자재 관련된 것밖에 없지요. 혹은 이제 ETF에서도 인버스로 된 그런 ETF 원자재 그런 종목만 현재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대부분 뭐 투자를 많이 하신 그런 종목은 거의 뭐 바닥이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거의 밑을 알 수 없게 계속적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S&P 500도 사실 뭐 4,000대가 위협되는 그런 상황에서 금년에 요 4,000대가 무너지는 그런 일이 일어날지 아니면 다시 4,500으로 또 올라갈지 일단 두고 보면서요. 현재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만약에 조기 종식되고 여름 되기 직전에 그 다음 원자재 상황이 좀 나아진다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또 중국에서의 현재 봉쇄된 뭐 상하이라던가 또 베이징 같이 그런 도시가 봉쇄를 피하고 중국 경제가 좀 나아지면은 SPX 500 비롯해서 나스닥 100도 어느 정도는 좀 회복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일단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 방어적으로 물론 해야겠지요. 그리고 또 현재 투자하고 있는 그런 투자 종목도 일단 분산 매매하는 것이 당연하고요. 그리고 이미 많이 하락해 있는 종목을 일부 현금화해야 될지 아니면은 일단 그대로 놔둔 채로 중장기적으로 보유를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최대한 물타기식 매매는 피하려고 그러고요. 그리고 이제 제 경험상으로는 이렇게 주가가 최대치로 떨어진 그런 상황에서는 일단 관망을 하는 것이 제일 적당하다고 봅니다. 물론 뭐 아직 투자를 안 하고 기회를 엿보시는 분들 경우에는 이런 바닥권에 가까워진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은 기존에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의 경우는 이미 많은 손해가 났기 때문에 더 이상의 투자는 위험을 가중시킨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